네, 안녕하세요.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원용석의 진실정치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론 드산티스 플로리다 주지사하고 월트 디즈니사가 격돌하고 있습니다. 예, 이 전쟁에서 드산티스 주지사가 이기고 있습니다. 예, 디즈니가 상대를 잘못 봤어요. 그래서 월트 디즈니가 플로리다주의 보수적인 교육 정책에 반대 입장을 표명했다가 역풍을 맞게 됐습니다. 플로리다주 상원, 상원이 월트 디즈니가 현지에서 운영하는 디즈니, 디즈니 월드 리조트에 대한 세금 혜택을 박탈하는 법안을 처리했습니다. 디즈니는 지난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플로리다주 올랜도 인근의 대형 놀이동산과 부속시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예, 현재 플로리다에서 고용한 직원만 칠만 명에 달합니다. 그래서 지역 경제에 큰 역할을 담당하는 디즈니를 위해 플로리다주는 이 지역을 각종 규제가 적용되지 않는 특별구로 지정했습니다. 특히 디즈니는 매년 수천만 달러 세제 혜택을 받아왔는데요. 주의회가 오십 년 넘게 이어진 디즈니에 대한 특별 대우를 중단하는 법안을 추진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교육정책 때문이죠. 씨알티, 비판적 인종이론, 그리고 트랜스젠더 동성애 교육, 이걸 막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이제 트랜스젠더 동성애 교육이에요. 여기에 이제 민주당이 올인을 한 상황입니다. 반대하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민주당 진영에서. 메인스트림 미디어 역시 마찬가지고 그들과 일심동체인 빅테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심동체인. 그리고 어제도, 그러니까 그제 상원에서 통과됐고 어제 하원에서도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지사 서명만 어, 남겨놓고 있는데요. 그래서 공화당이 장악한 플로리다 주의회는 공립학교에서 동성애, 트랜스젠더 여기에 완전히 꽂혀 있지 않습니까? 이게 가장 중요한 이슈예요. 우크라이나 전쟁보다도 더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 보면은. 그리고 기후변화, 프로파간다. 기후변화는 있죠. 하지만 그거는 하나님 영향, 하나님 영향, 영향권 아래입니다. 예, 사람이 그렇게 한다는 그런 증거가 아직 확실한 증거가 나오지 않았어요. 기후가 사람들에 의해서 변한다는 게. 그리고 설사 그걸 이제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너무 주, 너무 희생이 많다. 미국 특히. 예, 그런 논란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치원에서 삼 학년, 초등학교 삼 학년 어린이에게는 성적 정체성에 대한 교육이 아예 금지됐고 사 학년 이상 학, 학생에 대해서도 부적절하다고 판단되는 내용은 가르칠 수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당초 디즈니는 이 법에 대해 특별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회사 침묵에 대해 직원들이 단체로 항의했습니다.
그래서 그 밥 체이펙, 밥 체이펙 씨이오가 공개적으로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체이펙 씨이오는 기업의 영향력을 공익을 위해 사용하겠다면서 플로리다주의 새 교육법이 인권을 침해한다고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죠. 앞으로 디즈니의 캐릭터 절반은, 절반은 오십 퍼센트는 성 소수계 아니면은 뭐 인종 소수계로 채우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인종 소수계를 그렇게 채운 거는 반대 안 해요. 근데 성 소수계를 그렇게 채운다. 어, 문제 있습니다. 예, 절대적으로 반대합니다. 진정에서는요. 그래서 선거 때마다 플로리다주 정치인들에게 정치 기부, 정치 자금을 기부하는 것도 중단하겠다고 그렇게 밝혔어요. 플로리다가, 플로리다 <clears throat> 디즈니사가요. 이 같은 디즈니 행동에 이제 플로리다주 공화당이 열받은 거죠. 그래서 론 드산티스 플로리다 주지사는 의회에 디즈니에 대한 혜택을 박탈하는 법안을 처리하라고 어, 직접 요청했고, 예, 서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주식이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디즈니가. 이제 여기 대해서 조 바이든이 어, 화났습니다. 치매, 치매 대통령 조 바이든. 예, 미키마우스 공격하고 있다고. 론 드산티스 주지사가요. 공화당 진영이. 공격 받을 만 하니까 공격을 한 거죠. 지금 분위기 파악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조 바이든이. 이런 상황인데 연방 상원에서 민주당이 두 석을 늘릴 수 있다고 그런 헛소리를 했어요. 여러분께서 그걸 아셔야 된다. 드디어 이제 공화당이 어떻게 맞서 싸우는지를 파악한 거예요. 도널드 트럼프한테 많은 걸 배운 겁니다. 론 드산티스가 이제 트럼프 키즈라고 봐도 무방하잖아요. 트럼프가 지지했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그러니까 플로리다 주지사로 당선되고 어, 이 정도 인물이 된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대선 후보로 어, 손색이 없는 어, 그런 인물이라는 것을 이번에 입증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디즈니의 돈을 공격하니까 일단 이제 당장 세금을 많이 내게 됐잖아요. 그리고 주식 계속 내리고, 내려가고 있거든요. 자꾸 이런 woke politics, woke politics를 푸시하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공화당이 맞서 싸워야 됩니다. 민주당하고 mainstream media big tech 상대로 이기려면 돈, 돈줄을 타겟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해서 일론 머스크도 지금 트위터가 주식이 계속 원래 내려가고 있던 중 아니었습니까? 트위터도 이런 식으로 일론 머스크가 공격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매입해서 이거를 민간 기업으로 돌려서 저기 비주식 상장, 그러니까 비주식 회사로 돌려서 표현의 자유, 표현의 자유를 계속 할 수 있게 하겠다. 예, 그렇게 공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바이든이 얼마나 연설 잘하는지 한번 볼까요?
Tomorrow's Superstar Tuesday, and I want to thank you all. I tell you what, I'm rushing ahead, aren't I? a hundred fifty million people have been killed since two thousand seven when Bernie voted to exempt the gun manufacturers from liability. It would put seven hundred twenty million back million women back in the workforce. Nobody should be in jail for a nonviolent crime. My name's Joe Biden. I'm a Democratic candidate for the United States Senate. What's not to like about Vermont in terms of the beauty of it? And what a neat town. Play the radio. Make sure the television, the, excuse me, make sure you have the record player on at night. Poor kids are just as bright and just as talented as white kids. We choose science over fiction. We choose truth over facts. Think about it. We hold these truths to be self-evident. All men and women created by go, you know the, you know the thing. You know the
네. 자기 스스로를 대통령이라고 하지 않고 연방 상원의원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hoose truth over facts. 진실을, 팩트보다는 진실이 중요하다. 그게 그거 아니에요? 사실 이 정도면 수정헌법 이십오 조에 의해서 대통령에서 끌어내리는 게 맞습니다. 트럼프를 끌어내릴 게 아니라요. 근데 왜 그렇게 못하고 있죠? 그렇게 하면 카말라 해리스가 대통령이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민주당 기득권이 더더욱 원하지 않는 시나리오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얘기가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대선 출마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또 버니 샌더스, 버니 샌더스가 출마하면 팔십이 세가 되거든요. 버니 샌더스가 다시 출마를 고려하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엉터리 대통령 모습 보면서 이제 용기를 얻고 있는 거죠. 그들이, 그들이 캘리포니아 그 개빈 뉴섬은 이미 움직이고 있다고 어, 그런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선거 캠페인 컨설턴트한테요. 자, 이런 가운데 또 한 명의 부패 대통령 버락 오바마. 버락 오바마가 어, 한 소리 했는데요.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이티 기업의 잘못된 정보 확산으로 민주주의가 훼손되고 있다. 이게 아이티 기업이 아니라 mainstream media의 잘못된 정보겠죠. 제가 오바마, 오바마를 fact checking 합니다. 트럼프 러시아 내통 스캔들. 거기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가짜 뉴스, 잘못된 정보가 쏟아져 나왔습니까? 백신 관련해서도 얼마나 잘못된 정보가 쏟아져 나왔어요. Mainstream media 쪽에서, 씨디씨 쪽에서. 그리고 선거 관련돼서도 얼마나 잘못된, 잘못된 정보들이 쏟아져 나왔습니까? 선거법 바꾸고 이런 거 mainstream media에서 별로 보도하지 않았잖아요. 자기네 내러티브에 어긋나기 때문에. 이건 타임지도, 예? 급진 좌파 언론인 타임지도 인정한 겁니다. 대선 관련해서는요. 한번 뒤로 가서 보세요. 이천이십일 년 그 타임지가 정리하면서 그 대선 뭐라고 했는지. 예? 기득권이 한마디로 다 이렇게 한통속이 돼서 끌어낸 거다. 그렇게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바마가 어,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제공하는 정보통신 기업들이, 아이티 기업들이 잘못된 정보를 유통해서 민주주의를 저해했다. 이렇게 어, 비판하고 있습니다. 적반하장이 이들의 전문 카드죠. 예, 오바마는 스탠퍼드대 연설에서, 예, 스탠퍼드대거든요. 예, 그래서 국민을 심각하게 분열시키는 온라인상 거짓말을 차단하기 위해 아이티 기업들이 시스템을 재설계해야 하고 아이티 기업의 의사결정 과정이 더 투명하게 되도록 규제해야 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트럼프 상대로 스파이한 행위 한 인간이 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이티 기업이 민주주의 제도에 대한 신뢰를 훼손하고 잘못된 정보를 확산하면서 국민을 분열시키는 데 일조했다. 국민을 분열시키는 데 일조한 건 mainstream media죠. Mainstream media. 존 드럼 특검이 왜 수사하게 됐는지 거기에 대해서 mainstream media가 정직하게 보도하고 있나요? 잘못된 정보만 확산하고 있지 않습니까? 존 드럼 특검 아, 더, 그 수사하면 안 된다느니 왜 처음부터 드럼 특검이 임명됐는지 모르겠다느니 그런 식으로 잘못된 정보를 퍼뜨린 건 mainstream media 아닙니까? Mainstream media의 잘못된 정보들, misinfo들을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에이비씨 뉴스가 이천십칠 년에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마이클 플린 전 국가안보보좌관이 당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을 상대로 증언할 준비가 돼 있다고. 트럼프가 자신한테 시켰다고, 러시아인들하고 접촉하라고. 이런 말도 안 되는 뉴스를 보도했습니다. 에이비씨 뉴스가요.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게 역시 트럼프 러시아 내통 스캔들이죠. 제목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뉴욕 포스트, They all knew and did nothing to stop the Russia collusion hoax. 다 알고 있었으면서 러시아 내통 스캔들 이 사기극을 계속 퍼뜨렸다 이겁니다. 이 잘못된 정보는 민주당 진영, mainstream media, Big Tech가 퍼뜨린 거 아닙니까? 오바마가 이런 얘기를 해야, 해야죠. 말도 안 되는 헛소리, 미친 소리 하지 말고. 그래서 어쨌든 오바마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나 세계 각지의 독재자 출현을 또 예로 꼽았는데요. 온라인 상에서 사용자와 정부가 양극화되면서 생긴 민주주의 제도에 대한 대중적 회의가 만든 현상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얼마나 잘못된 정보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까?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물론 푸틴도 조폭이나 마찬가지죠. 하지만 지금 전쟁 상황을 야기시킨 주범은 바로 버락 오바마입니다. 이천십사 년 유로마이단 혁명. 결국 그것 때문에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간 일촉즉발 상황 일어난 거 아닙니까? 원래 우크라이나가 친러시아 정부였잖아요. 그거를 쿠데타 일으킨 게 오바마잖아요. 러시아 안에서. 오바마, 오바마가 그 쿠데타를 일으킨 거예요. 러시아 안에서. 그게 정론입니다. 그게 진짜 역사예요. 이천십사 년에. 그러니까 친푸틴 정권을 끌어내려서 자기가 원하는 정권 넣었잖아요. 오바마가. 우크라이나에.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러시아, 아, 그 우크라이나, 뭐 돈바스 지역 이런 사람들이 반대를 한 거고 쿠데타가 잘못됐다고 한 거고. 사실 이천십삼 년부터 관여했습니다. 지금 이러니까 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공화당 진영, 보수 진영에서 이게 널리 알려졌거든요. 오바마가 우크라이나 폭동, 아, 쿠데타 일으켰다는 거. 이천십사 년에. 그때 관련 정, 그 관련 인물들 보라니까요. 토니 블링컨, 제이크 설리반, 빅토리아 눌런드, 수잔 라이스 다 오바마 사람들이잖아요. 현재 바이든 정부에서 백악관과 국무부 정, 중책을 맡고 있는 사람들이기도 하고요. 이 사람들이. 그 조 바이든이 당시 부통령이었을 때, 오바마 정부 시절 부통령이었을 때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관련 총책임자 아니었습니까? 우크라이나는 완충국이잖아요. Buffer state. 예? 강대국들 사이에 위치해서 긴장 관계를 완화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국가입니다. 예. 근데 민주당 아니었어요? 천구백구십사 년에 세계 삼 위에 해당하는 천칠백 개 이상 핵무기 보유국이었던 우크라이나한테 핵 다 포기, 포기하라고. 포기했잖아요. 미국이 안전보장 약속했잖아요. 그 약속 지키지 못했잖아요, 바이든이. 미국 민주당의 잘못으로 인해서 푸틴이 크림반도 침공한 것 맞지 않습니까? 안 그랬으면 침공 안 했을걸요? 그리고 부패 혐의로 수사받던 우크라이나 에너지 기업 부리스마, 거기에 대해서도 얼마나 잘못된 정보 많이 퍼뜨렸습니까? 메인스트림 미디어가. 그러니까 오바마가 지금 이런 얘기를 할 게 아니라 반성문을 써야죠. 반성문을 써서 연설해야죠. 내가, 우리 내가 잘못했다. 나 때문에 우크라이나가 침공됐다. 러시아한테. 그리고 트럼프 정부, 아, 트럼프가 당, 그 대선 후보였을 때 스파이 행위 한 것, 나도 어느 정도 책임이 있다. 반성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조 바이든한테 우크라이나 맡겨놨더니 이렇게 엉망이 됐다. 반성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부리스마가 위기 모면하기 위해서 조 바이든 아들 헌터를 이사로 영입한 거잖아요. 그죠? 그 트럼프 러시아 내통 스캔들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상대로 전면전에 나서는데 어느 정도 뇌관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자꾸 사 진실이 밝혀지니까 미치고 팔짝 뛰, 뛰려고 하는 거예요, 오바마가. 푸틴이 트럼프를 백악관에 앉히려는 이유가 우크라이나 관련 경제 제재를 해제하기 위해서는 그런 황당무계한 스캔들을 일으킨 게 민주당 진영, 오바마 진영이잖아요.
힐러리 클린턴 캠페인이 이천십육 년에 꾸며낸 것으로 존 드럼 특검 수사를 통해서 이미 다 드러난 것 아닙니까? 트럼프 러시아 노트북 스캔들을 조작한 게 힐러리라는 게, 우크라이나 정부 관계자와 우크라이나계 미국인도 조작에 가담했다는 게 다 드러났잖아요. 우크라이나 주미대사가 트럼프와 러시아가 깊숙한 관계라는 그런 칼럼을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이런 주류 언론 곳곳에 기고해, 기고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푸틴이 열 안 받겠어요? 전혀 상관없는데 트럼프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제대로 된 정보 오바마가 신경 씁니까? 잘못된 정보 퍼뜨리기만 원하지. 그러니까 적반하장 카드예요. 적반하장 카드 보면은. 얼마나 가짜 뉴스를 많이 퍼뜨렸으면 가짜 뉴스의 대명사 중 하나인 워싱턴 포스트까지 이렇게 인정을 했겠습니까? 언론들 정신 차려야 된다고. 헌터 바이든 laptop story 다 엉망으로 보도했다고. 이거 다 막았잖아요. 대선 한 달 전에 터진 뉴스 뉴욕 포스트가 특종 보도했죠. 다 나왔잖아요. 아, 다 사실로 드러났잖아요. 그래서 한 조사에 따르면은 만약 바이든 지지하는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았다면은 십칠 퍼센트 포인트로 바이든을 찍지 않았을 거다. 그러니까 트위, 트럼프를 찍었을 거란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가짜뉴스를 통해서 대선을 조작했다는 정황이 이제 포착됐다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장면들 보면서. 헌터 바이든 노트북이라는 게 다 진실로 드러난 상황이었습니다. 뉴욕 포스트가 보도했을 때. 근데 아니다, 아니다, 뭘 아닐 수도 있다. mainstream media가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오바마도 좀 제발 정신 차리고 이걸 보십시오. 이 기사를. Spying이나 하지 말고. 보십시오. Twitter blocked the story altogether, pointing to a policy against hacked materials and suspended the New York Post's account for sharing it. 뉴욕 포스트 계정까지 폐쇄시켰습니다. 트위터가, 이 몰상식한 트위터가요. 그래서 이 스토리가 나가는 것을 다 막았어요. 그 노트북 안에 온갖 이상한 뉴스들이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조 바이든 딸 일기장에 대해서도 다 block하고 그 내용들 다 진실로 드러났어요. 그것도 가짜 아닙니다. 자기네들이 잘못된 정보 퍼뜨린 거잖아요. 이걸 막았잖아요. 진실 정보는 막았잖아요. 퍼지는 것을. 대선 바로 직전에. 그래서 반성문 쓴 거 아니에요? 이번에 워싱턴 포스트가? 저기 보십시오. Facebook downranked the story in the algorithms. 그러니까 랭킹 알고리즘에서 이렇게 퍼지지 않게 막았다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제 유튜브 사이트도 그렇지만 유튜브가 이제 알고리즘 통해서 막 많이 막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인정했잖아요. 그죠? 오바마 이런 기사 좀 보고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How media outlets suppressed the Hunter Biden story. The spotlight is getting brighter and brighter on the possible criminal activity of President Joe Biden's Joe Biden's son, Hunter. 지금 헌터 바이든 수사 받고 있는 거잖아요. 연방수사국한테. Major media outlets that previously denied the allegations now confirm that Hunter Biden's emails are not Russian disinformation. 이게 러시아에서 해킹해서 조작한 거라고 mainstream 미디어가 그렇게 가짜 뉴스를 퍼뜨렸습니다. 오바마 정신 차리고 좀 이런 거 봐요. 예? 누가 잘못된 정보 퍼뜨린지, 누가 진실 정보 퍼뜨리는지 공부 좀 하십시오. The fact-check team has more on the history of the scandal and how some mainstream media ignored and even blocked the story until now. 이게 엠비씨 뉴스 어, 로컬 방송에서 fact-checking 한 겁니다. 그래서 mainstream 미디어가 어떻게 이 뉴스를 막았는지 보도를 한 거예요. 이거 보면 내용 나오죠. The Post, the New York Post said that said they had emails proving Hunter Biden's potentially illegal business dealings while his father was a vice president. 아버지가 부통령이었을 때 불법 비즈니스 deal을 했다는 겁니다. 헌터 바이든이. The reporting also brought up the possibility of Joe Biden's potential engagement in corruption. 보도에 따르면 조 바이든도 이 부패 행위에 같이 연루됐을 가능성이 제기됐다. Mainstream 미디어 왜 이런 건 보도 안 했어요? 오바마 이런 거 얘기 왜 안 합니까? 스탠퍼드대에서 연설. 헛소리 하지 말고. 미국 역사상 그래서 제가 가장 부패한 대통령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는 얘기들 보면은 적반하장 얘기가 너무 많이 나오고 있고 최근에 뭐 저기 넷플릭스 통해서 또 다큐멘터리 내지 않았습니까? 뭐 세계 국립공원들. 그 넷플릭스에서 그걸 보고서도 사람들이 많이 구독 포기했을 겁니다. 이렇게 부패한 거라, 거를 오바마가 이렇게 부패한 사람이라는 걸 많이 알고 있거든요. 정말 보수 진영에서 많이 싫어해요, 오바마를 이제는. 저도 그 전에 지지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바마를. 근데 미국 역사상, 미국 역사상 가장 부패한 대통령이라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닉슨보다도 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정보국도 같이 가짜 뉴스를 퍼뜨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죠. The report, the review of the report was swift. 즉각 아, 이거 사실 아니다. 이거 러시아가 해킹해서 잘못된 정보 퍼뜨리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했습니다. More than fifty former senior intelligence officials signed a letter calling the emails Russian disinformation. 오십 명 이상 정보국 관계자들이 이건 러시아 잘못된 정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얘기했습니다. In twenty twenty, the New York Times published a story with the headline, "Trump had one last story to sell. The Wall Street Journal wouldn't buy it." 트럼프가 이 랩탑 스토리 퍼뜨리려고 했는데 월스트리트 저널조차 아니라고 했다. 참. 이거 오바마한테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요 기사. 예.
이거 보십시오. A headline from C N N read, "The Anatomy of the New York Post Dubious Hunter Biden Story." 헌터 바이든 스토리, 엉터리 스토리를 보도했다는 거예요, 뉴욕 포스트가. 워싱턴 포스트는 opinion piece를 통해서, 사설 통해서 The Truth Behind the Hunter Biden Non-Scandal. 스캔들도 아니라고. 지금 연, 연방수사국 조사받고 있는데요. 기소될 수도 있어요. 헌터 바이든. 기소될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빼박이거든요, 이게 증거들을 보면. 그런데 오바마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에스엔에스의 알고리즘 문제와 관련해서 에스엔에스에서의 조작, 조작된 정보 때문에 사람들이 죽기도 한다. 알고리즘이 진화하면서 가끔은 알고리즘을, 알고리즘을 만든 사람들도 알고리즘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확신하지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자꾸 이런 식으로 피해가요. 알고리즘이 요새 잘못되고 있다. 그래서 잘못된 정보가 퍼, 퍼지고 있다. 진짜 정보가 퍼지는 걸 원하지 않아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deep state 인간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오바마를 보고. 자, 이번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원용석의 진실정치는 좌와 우를 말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옳고 그름만 논하는 시간입니다. Not about left or right, all about right or wrong. 감사합니다.